다섯 군데가 있지. 이 다섯 군데를 다 채울 수 있겠어? 솔직히 여긴 채울 수는 없어. 여긴 몰라. 여긴 별로 의미가 없어. 플러스 플러스니까, 그지? 아니야? 재현아, 여기 뭐라 적을래? 얘는 뭐라 적어야 될 거 아니야? 0보다 클 거 같냐, 작을 거 같냐? 지연이는 여기다 뭘 적어야 될 것 같아? 어? 얘가 뭔데? 얘의 뭔데? 얘는 얘의 뭐라고? 너 이걸 기억해야 한다고, 문제 풀 때마다. 얘는 얘의 도함수야. 얘의 도함수의 부호가 뭐라고? 얘는 뭐하고 있는 중인데? 증가해서 얼마 됐다고? 뭐겠어? 이걸 못 적으면 끝장나. 다 채워라 이 뜻인 거야. 이 사람 말이. 도함수의 도함수가란 걸 이해할 수 있겠냐는 거지. 이게 도함수 뜻이. 도함수가 양수다, 함수가 증가한다. 도함수가 음수다, 함수가 감소한다. 다음. 도함수, 얘의 도함수가 얘잖아. 얘의 도함수가 얘인데 그 도함수 부호가 뭐라고? 그럼 여기 증가 상태라는 뜻이잖아. 한마디로 말하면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지. 증가. 그래서 마이너스. 맞냐? 증가해서 얼마 된 거니까. 여기도 무슨 상태? 증가 상태. 그래서 0부터 어디 사이? 플러스인데 0부터 1 사이라는 뜻인 거야. 좋죠. 그럼 넌 뭘까? 감소 상태죠. 왜? 너의 도함수가 넌데 부호가 음수니까. 와우, 죽인단 말이야, 이 문제가. 감소 상태인 거야. 그래서 2분의 파이가 드디어 된 거야. 그럼 여긴 2분의 파이보다 값이 어때? 엄청나게 좋은 문제야. 여기는 부호가 뭐야? 부호가 아닌가? 여기 무슨 상태? 증가 상태죠? 무슨 상태? 증가 상태가 되는 거야. 그래서 2분의 파이부터 파이까지 올라갔다는 거지. 어마어마어마어마 너무너무 좋다 이거지. 이해되냐? 그럼 이 fx는 도대체 어떻게 생길까? 내려갔다 올라갔다 올라간, 이렇게 뭐 내려갔다 올라간 거죠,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계 도함수 부호가 뭐야? 아래로 볼록. 이계 도함수 부호가 뭐야? 아래로 볼록. 이 뜻인가요? 여기가 얼마? 1, 얼마? 1, 2분의 파이고 여기가 얼마라고? 3, 파이가 되는 거지. 뭐 이런 양인 거야.
이해됩니까? 뭐 그렇다 이거지. 참 재밌죠? 자, 아무튼 그런데 갑자기 생뚱맞은 이야기를 하고 있네. 더럽히겠죠? 뭐하라고? 미분하라 소리야. 시작하자고. G'x를 구하니까 뭐가 돼? 자, 계산을 지금부터 엄청나게 해야 되니까 여기다 적자. G'x는 뭐가 돼요? 코사인 fx 곱하기 f'x가 되죠. 여기다 뭘 집어넣어 보라고요? 3을 집어넣어 보라잖아. 3을 넣어보자. G'3은 코사인 f3 곱하기 f'3이에요. f3이 얼마래? 코사인 파이 얼마? f'3은 얼마? 얼마? 맞네. 니은. 야, 이게 무슨 말일까? 1부터 어디 사이에서 두 점을 잡았다는 거죠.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1부터 0 사이에 무조건 마이너스 1부터 0 사이가 되겠느냐 이 뜻인 거야. 맞잖아. 맞잖아. 1부터 3 사이에서 미분계수가 어디부터 어디 사이라고? 0부터 1 사이라며? 0부터 1 사이. 1부터 3 사이에서 미분계수가 무조건 0부터 1 사이라며? 근데 두 점을 잡았을 때 기울기가 마이너스부터 0 사이가 될 수 있을까? 얘를 보자는 거잖아. 아니야. 그럼 또 무슨 문제일 것 같아? 평균값 정리가 되는 거야. 이 값의 그래프를 마이너스 1부터 0 사이, 1부터 3 사이에서 한번 생각해보라는 소리인 거지. 1부터 3 사이에서. 오케이? 그럼 생각을 해보자. 1 넣어봐요. G'1이 얼마죠? 자, 계산해야겠죠? 코사인 F1, F1 얼마고? F1 얼마고? 2분의 파이. 곱하기 F'1이죠. 자, 코사인 2분의 파이가 얼마야? 0이죠. 그럼 0 된다, 그지? 맞잖아. 또, 아, 이러면 안 되나? 아, 이렇게 해서는 할 수가 없네. 왜냐면 이게 사이값 정리라는 문제는 아니구나. 이게 항상 성립하는 걸 물어봤으니까 평균값 정리 되는 게 있느냐를 묻는 게 아니라 뭐라 했습니까? 무조건 되느냐를 물어봤죠. 아, 잘못했죠. 그럼 생각해 봅시다. 얘를 잘 보고 생각해 보자 말이야.
근데 보니까 이 fx 값은 1부터 3 사이에서 x 값이 1부터 3 사이에서 fx 값은 어떻게 되지? Fx는 어디부터 어디 사이? 2분의 파이부터 어디까지 움직여? 파이까지 움직이죠? 그럼 코사인 값은 어디부터 어디 사이 움직이죠? 범위가 어떻게 되지? 0부터 마이너스 4 사이밖에 안 되지. 결과적으로 봤을 때 코사인의 값이 어떻게 된다? 코사인 x 값, 코사인 fx 값은 무조건 0보다는 작고 마이너스보다 클 수밖에 없지. 이 값이. 근데 이 범위 내에서 f'x 값의 범위는 어떻게 되는데? 0부터 어디 사이야? 그렇잖아. 이것들 중에 두 개를 곱해서 만들 수 있는 값은 무조건 어디부터 어디 사이겠어? 그렇지. 그러니까 무조건 미분계수가 결국 g'x란 값은 이 두 개가 결합돼서 곱해진 거니까 우했던 간에 마이너스 1보다 크고 0보다 작을 수밖에 없잖아. 맞지? 즉 무슨 말이야? 이 g'x가 어떤 지점에서 미분계수는 마이너스 1보다 더 어디 사이? 0 사이가 된다는 거야. 그럼 어떻게 되겠어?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도 무조건 어떨 수밖에 없어. 마이너스부터 0 사이가 될 수밖에 없겠지. 왜 그래? 이런 이야기지. 자, 봐봐. 이건 평균 변화율이지. 평균 변화율. 아니야. 얘는 뭔데? 순간 변화율이지. 맞잖아. 자, 봐봐. 무엇을 평균했다는 걸까? 변화율을 평균했다는 거잖아. 뭐의 평균이다? 순간 변화율들의 평균이다. 이 말인 거야. 생각해봐. 우리 반에 수학 점수가 80점이 넘는 애들이 한 명도 없어. 뭐라고? 우리 반의 모든 학생이 80점이 안 넘어, 수학 점수가. 그럼 평균이 80점을 넘을 수 있을까 없을까? 똑같은 말이야. 모든 개체가 값이 어디부터 어디 사이인데. 그럼 평균 변화율도 어떻게 되겠어? 이걸 넘을 수가 없는 거야. 무슨 말이야? 한마디로 말하면 이런 이야기야. 매 순간마다 그래프를 그리면 이게 기울기 마이너스 1짜리 그래프로 생각해봐. 기울기 얼마짜리? 이거보다도 기울기가 더 살짝 어떻게 돼야 돼? 커야 돼. 항상, 항상. 그치? 어떻게 두 점을 잡더라도 기울기가 얘가 되는 경우 나올 수가 없다는 거지. 매 순간이 그러니까. 그래서 이름이 평균 변화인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면 돼. 이름이 왜 평균 변화율이냐? 순간 변화율들의 평균을 기울기라고 하는 거야. 어떻게 보면. 할 수 있겠어? 이해되냐? Understand? 오케이. 자, 그래서 순간 변화율 값이 마이너스 1부터 0 사이가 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평균 변화율도 마이너스 1부터 0 사이가 될 수밖에 없다 이 말인 거야. 자, 다음 디귿. 자, 디귿이 좀 어려운데. 자, 계산 여기 다 해야 돼. 엄청나게 어려워, 문제가. 변곡점이냐, 그지? 변곡점 어떻게 확인하는데?
이기도
이계도 함수 1 넣고 0 나오는 거 확인하면 되나? 안 되지, 그지? 근데 애들이 여기쯤 왔으면 거의 다 지쳤거든, 이제. 그래서 변곡점이라 가지고 대부분 애들이 다 틀렸어, 여기서. 왜 틀렸을까? 이계도 함수 구해서 1 넣었더니 얼마 나오더라? 그래서 맞을까 안 맞을까 해서 다 뭐라 적었을 것 같아. 맞았다고 해서 다 틀린 거야. 안 맞다고. 해보면 알아. 알겠냐? 그러니까 이거 용납이 안 돼. 다 확실하게 풀어야 한다는 거지. 자, 그럼 지금부터 이계도 함수를 구해보자. 이거 미분해야 돼. 이과는 이 정도 계산할 줄 알아야 한다는 거야. 자, 해보자. 어떻게 되나? 마이너스 사인 fx 곱하기 뭐가 되겠어? F'x 또 f'x 곱해야 되지. 그럼 f'x에 뭐가 돼? 제곱이 되죠. 이해됩니까? 그 다음 또 플러스 얼마가 되지? 코사인 fx 곱하기 뭐가 되나? f double prime x가 되죠. 이게 이계도 함수야. 되냐? 여기다 뭘 집어넣어? 1 집어넣으면 희한하게 0이 나와. 아, 1 넣으면 0 나오네. 에이씨, 지금쯤이면 됐겠지. 해서 동그라미 치는 순간 다 틀리는 거야, 그냥.
9가
부호 바뀐 걸 봐야 돼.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1 플러스를 넣고 1 마이너스를 넣어야 돼. 이걸 그래프를 이거 어떻게 그릴래, 이거를. 됐어요? 지금부터 뭘 한다? G double prime 1 플러스를 구해보고 1 마이너스를 구해봐야 돼. 1 마이너스부터 해보자. 자, 그럼 마이너스 사인에 f 마이너스 1 마이너스 곱하기 f prime 1 마이너스의 제곱 플러스 코사인 f1 마이너스의 f double prime 1 마이너스의 부호를 봐야 돼. 해보자. F1이 얼마야? F1이. 파이보다 값이 어때? 크다고. 1을 넣어야 2분의 파이가 나오는데 1보다 작은 값을 넣으면 2분의 파이보다 값이 어떻게 돼? 너희들은 그래서 이걸 다 완성했어야 되는 거야.
여기를 판단해야 한다는 거지. 여기를 판단을 하면 여기를 판단해야 한다는 거야. 뭘 보고 판단해? 너의 도함수가 너란 걸 가지고 판단하는 소리인 거야. 돼? 감소한다, 증가한다 이거지. 증가해서 0이 됐으니까 여긴 부호가 마이너스다 이거지. 네가 마이너스면 너는 감소 상태다 이 말인 거야. 이런 걸 하나 쓰는 거야. 그냥 그리고 여기도 플러스니까 증가하게 되고 여기는 플러스니까 너도 증가 상태다 이 말인 거야. 됐지? 자, 그럼 보자. 어려워. 이 값은 어떤 값이야? 2분의 파이보다 값이 어때? 커. 그걸 사인해내면 어떤 값이 되지? 1보다 커 작아? 작아. 오, 미쳤어요. 그렇게 하는 거야. 그럼 얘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야. 곱하기 f'1 마이너스. f'1이 얼만데? 그래서 0 하는 순간 너 다 끝나는 거야. 0인데 0보다 작작 작지. 제곱하면. 그래서 0 플러스야. 자, 됐어? 그럼 얘는 뭘까? 자, 생각해보자. 얘는 결국 뭐가 되지? 마이너스 1 플러스가 되지? 마이너스보다 살짝 값이 어떻다는 거야? 크다는 거야. 그럼 얘 양수야, 음수야? 음수지. 음수에다 0 플러스 곱하면 뭐가 될까? 음수인데 값은 어떻게 될까? 0이 되겠지. 그래서 얘는 뭐가 돼? 0 마이너스가 되는 거야. 다 따져라 이 말인 거야. 그 다음 아까 했잖아 이거. 이거 2분의 파이 플러스라며. 코사인 2분의 파이 플러스 뭔데? 코사인 2분의 파이 플러스 맞죠? 뭐가 돼요? 0 마이너스가 되죠. double prime 1 마이너스 double prime 1이 얼만데? 플러스죠. double prime 1이 뭔지 모르잖아요? 보다 작은 거라도 뭐가 돼? 얘는 플러스인 거야. 0 마이너스다 플러스 곱하면 플러스 곱하면 뭐 나올까? 0 마이너스. 0 마이너스 더하기 0 마이너스는 뭘까? 0 마이너스인 거야. 그래서 부호가 음수란 거지. 자, 이제 뭐만 확인하면 돼? 1 플러스 넣어서 부호가 뭐가 된 걸 확인해야 돼. 플러스가 된 걸 확인하면 얘는 변곡점이 되고, 만약에 플러스가 안 나오면 변곡점이 아닌 거야. 자, 디테일 해야 된다. G double prime 1 플러스를 풀러 간다. 마이너스 사인의 F1 플러스의 F1 플러스의 제곱 플러스 코사인의 F1 플러스의 F prime double prime 1 플러스가 되는 거야.
F1 플러스는 뭐지? 0보다 값이 살짝 어때? F prime 1, F1 플러스 맞지? F1 플러스 2분의 파이보다 값이 어때? 사인 2분의 파이가 어떻게 되지? 1인데 1보다 값이 살짝 작아지지? 똑같지 여기까지. 그래서 뭐가 돼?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1 플러스가 되는 거야. 아니지.
1
1 마이너스가 되죠. 3 곱하기 어차피 얘는 뭐가 돼? 제곱했으니까 0 플러스가 되겠죠. 그럼 얘도 뭐가 돼? 어라? 끝났죠. 이제 문제가 거의. 분위기가 별로 안 좋죠. 여기가 뭐가 나왔어야 되는데? 0 플러스가 나왔어야 되는데 말이지. 자, 계속 가본다. F1 플러스 2분의 파이 플러스죠. 2분의 파이 플러스 코사인은 얼마 되죠? 0 마이너스가 되죠. 곱하기 F double prime 1 플러스 뭐가 뭐죠? 플러스 0 곱하면 뭐 나오죠? 0 마이너스 더하기 0 마이너스는 뭐죠?
1
부호가 바뀌었어요? 안 바뀌었어요? 그래서 틀린 거야. 자, 시간도 오래 걸리고 재밌지? 디테일 한다는 거지. 어렵다기보다는 끈기력이 필요해. 오케이? 할 수 있겠지?